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래미안 포레스티지 오월 실거래 내역 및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팔십사 씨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팔십사 점 구구육삼 타입인데 실거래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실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삼 년도 사월 십일자로 이십이 층에 칠억 오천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이십삼 년도 사월 십삼일자로 오 층이 칠억 사천, 이십삼 년도 오월 이일자로 직거래 형태로 십팔 층에 칠억 사천칠백, 오월 사일자로 직거래 형태로 오 층이 칠억 삼천팔백구십오만 원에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어, 분양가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으로 해서 오 층에서 구 층까지 분양가격이 칠억 칠백만 원, 확장비 이천이백육십만 원, 총 개가 칠억 이천구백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실거래 내역하고 분양가격하고 비교를 해보면 대략 한 팔백 정도, 구백 정도 차이가 나는데, 여기서 유상옵션 포함된다고 하면 그 가격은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십 층에서 십구 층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분양가격이 칠억 천사백만 원, 확장비 이천이백육십만 원, 합계 칠억 삼천육백육십만 원인데 칠억 사천칠백에 신고가 됐기 때문에 약 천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제 유상옵션 뭐 포함한다고 하면 가격은 더 줄어들 수도 있겠습니다. 실제적으로 네이버 매도가 낮은 순으로 정렬해 봤을 때, 음, 팔십사 씨 타입 삼백구 동 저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사천팔백에 나와 있고, 삼백구 동의 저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육천선에 나와 있습니다. 실제 나와 있는 프리미엄하고 신고된 프리미엄 금액이 다소 차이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모집 공고했으며 총 삼십육 개 동 사천사십삼 세대로 되어 있고 최저는 십사 층, 최고 삼십오 층이며 이십사 년도 구월 달에 준공 예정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를 보면 일 점 이일대가 되겠습니다. 분양 당시 한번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경쟁률을 알아보면 팔십사 씨 타입 이백삼십팔 세대가 분양됐는데 일 순위 해당 지역 마감으로 끝났습니다. 경쟁률을 보면 만 천백팔십사 건이 접수되어 사십육 점 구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첨 가점을 보면 최저 오십구 점부터 최고 칠십사 점, 평균 육십이 점 사사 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구 타입을 한번 살펴보면 이백삼 동의 어, 중층 남서향이 프리미엄 칠천오백 선에서 나와 있고 이백삼 동의 십삼 층 남서향도 프리미엄 팔천 선에 나와 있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 보겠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도 낮은 순으로 정렬해서 보면 백이 동의 어, 중층 남서향이 프리미엄 칠천 선에 나와 있고 백이 동의 저층 남서향이 프리미엄 구천 선에 나와 있습니다. 칠이 비 타입 보겠습니다. 칠이 에이 타입은 매물이 없는 관계로 칠이 비 타입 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백일 동의 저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구천 선에 나와 있고 어, 삼백이 동의 고층 남동향도 프리미엄 일억 이천 선에 나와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도 낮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이백오 동의 저층 남향이 프리미엄 팔천 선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십 동의 고층 남동향도 프리미엄 팔천 선에 나와 있습니다. 구십칠 타입 보겠습니다. 구십칠 타입도 낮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이백십사 동의 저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일억 팔천 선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 분양권이 해당이 되겠고 삼백구 동의 저층 남서향 프리미엄 칠억 오천인데 이건 조합 매물이 되겠습니다. 백십오 타입 보겠습니다. 백십오 타입 낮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이백십일 동의 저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구억 팔천 선에 나와 있어서 이건 조합원 물건, 입주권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백십일 동의 저층 남향도 프리미엄 구억 팔천 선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조합원 물건, 입주권이 되겠습니다. 어, 백십오 타입 이상 물건들은 현재 네이버 매도 물건이 없습니다. 분양권 입주권 매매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십삼 년도 일월에서 사월까지 현재 매매 건수가 이십오 건인데 월별로 이렇게 나눠보면 삼월 달에 두 건이 거래됐는데 이 두 건은 입주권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사월 달 스물세 건이 거래됐는데 지금 분양권 전매 제한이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었는데 사월 칠일자로 분양권 전매 제한 완화를 하면서 어, 혜택을 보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 내역을 보면 분양권이 스물한 건, 이십삼 건 중에 입주권은 두 건이고 나머지는 분양권 거래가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월 달부터 오월 달 현재 두 건 거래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두 건도 모두 다 분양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분양권 전매 제한 완화 이후 가장 혜택을 보는 단지로서 분양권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좀 특이한 것이 백사십칠 점 일 타입 같은 경우가 이십팔억 삼천칠백의 실거래 신고가 올라왔습니다. 이것은 저도 확인을 지금 못 해보고 있습니다.
백팔십일 점 일팔오 타입도 팔억 선에서 실거래 내역이 올라왔다는 게 특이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